우리는 이름, 장소, 사건 등에 대하여 할 필요가 없는 말을 짐짓 몇 마디씩 흘리거나 성공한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좋아합니다. 그것은 기도 응답의 축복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라든가 또는 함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였다고 말할 수 있으며 그것은 사실일 수 있습니다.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의 동기를 판별하실 수 있습니다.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타인으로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말며 외인으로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말지니라. 우리들 대부분은 드러나게 또는 드러나지 않게 자랑을 하는데 뛰어난 선수들입니다. 어느 날 아침에 우리 시를 위한 기도 모임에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나는 어느 다른 모임에 연사로 초청을 받아 그 기도회가 끝나기 15분 전에는 그곳을 빠져나가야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를 주지 않으려고 뒷자리에 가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좌석 배치를 담당한 사람에게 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어떤 모임에서 말씀을 전하기로 되어 있어 조금 일찍 자리를 떠야 하겠기에 뒷자리에 앉겠습니다. 맞는 말이었습니다. 그러나 단순하게 미안하지만 약속이 있어서 좀 일찍 나가봐야 되겠습니다. 라고 말하지 않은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?